저는 서재에서 전하는 말씀을 맡고 있는 호주 멜번의 남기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마흔한 번째 말씀이 되겠습니다. 교회 이천 년 역사를 통하여서 가장 중요하고 획기적인 사건이 어떤 것이었느냐고 묻는다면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은 기독교를 만민의 종교로 만드는 시작이었다고 할 수 있으며, 초대교회의 방향이 결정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러한 사건이 일어나지 않고 초대교회의 교인들의 믿음 생활이 유대교의 울타리 안에서 계속 머물러 있었다면 기독교는 그저 예수의 가르침에 역점을 둔 유대교의 한 종파로 남아있게 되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지중해 연안에 있는 욥바라는 동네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오후가 되어서 기도하려고 옥상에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집을 흙으로 지어서 지붕 위에는 석가래 같은 것을 가로지르고 그 위에 흙을 개어서 발랐습니다. 그리고 그 지붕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바깥 벽에 붙여서 쌓아 올린 것이어서 집 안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밖에서 쉽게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기도뿐만 아니라 여름철이 되면 카펫과 같은 돗자리를 깔고는 온 식구들이 모여서 한국의 고염처럼 생긴 야자수 열매를 먹으며 담소를 나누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지금도 중동 지방에 가면은 시골에는 그런 집들이 있고 그런 풍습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그날 오후 기도 시간에 옥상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네 구퉁이에는 줄에 매달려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온갖 네 발 달린 짐승과 파충류와 곤충과 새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일어나서 잡아먹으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는 속되고 부정한 것들은 한 번도 먹어본 일이 없었기에 그럴 수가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게 하지 말라는 두 번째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보자기는 다시 하늘로 올라갔고, 베드로는 자기가 본 환상에 대하여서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 궁금해하고 있는데 아래서 자기를 찾는 낯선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때 그는 다시 성령이 자기에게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사람 둘이 자기를 찾고 있는데 그들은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이니 의심하지 말고 따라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래로 내려와 자기가 그들이 찾는 베드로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들은 가이사랴에 사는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이 보낸 사람들인데, 그가 환상 중에 베드로를 불러다가 말씀을 들으라는 천사의 말을 듣고 자기들을 보내었노라고 했습니다. 가이사랴도 역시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마을로서 욥바 북쪽에 있어서 아침 일찍이 나아가야 해가 넘어가기 전에 도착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을 불러들여 하루 저녁을 유숙하게 하고 다음날 아침 일찍 가이사랴를 향하여 길을 떠나기로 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의 하나님 야훼는 하늘과 땅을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많은 민족들 중에서 이스라엘을 특별히 선택하시어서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것이 유대교 신앙의 중심입니다. 이것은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셨던 약속 때문이라고 그들은 믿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철저한 선민 사상이 유대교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선민 사상이 맹목적으로 지속되다 보니 하나님은 자기들만 사랑하신다는 생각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마치 자기들의 소유하는 이스라엘의 수호신으로 생각하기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와 같은 생각을 창세기 이십팔 장에 기록된 야곱의 이야기에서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와 형의 분노를 피하기 위하여 외삼촌이 살고 있는 하란으로 가던 도중에 해가 저물어 벌판에서 하루를 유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꿈에 나타나시어서 땅과 하늘을 연결하는 사다리와 거기를 오르내리는 천사들을 보여주시며 축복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야곱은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께서는 이곳에도 계시는데 자기가 그것을 미처 몰랐다고 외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그저 평범하고 재미있는 사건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창조주신 하나님을 그저 자기들의 부족을 지키고 축복해 주시는 정도의 하나님으로 생각해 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저 자기들의 부족이 있는 곳에만 계시는 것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아무것도 없는 벌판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야곱의 생각이 부서지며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는 귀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유대교라는 환경 속에서 성인이 된 베드로가 삼 년이 가고 오는 세월 동안 예수를 따라다니며 그의 가르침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맘때쯤이면 베드로도 그 마음 속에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립되어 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왔던 그 네모난 보자기의 환상을 보았을 때 들었던 음성은 지금까지 하나님의 생각이라고 믿었던 것과는 너무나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고민하게 되었고, 그 고민 가운데 하나님의 참된 뜻이 무엇인가를 찾기 위하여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 나섰던 것입니다. 모세를 향하여 일러주셨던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이방인들은 더럽고 부정해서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줄만 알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들도 사랑하시며 구원의 테두리 안에 두셨다는 사실을 베드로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하여 인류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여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네모난 보자기의 환상을 보여주시기 전에 욥바에서 하루 길쯤 떨어진 곳에 사는 고넬료에게도 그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에 대응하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같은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고넬료와 베드로를 각각 다른 곳에서 부르시고 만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보았던 환상은 서로 떼어놓고 생각한다면 직소 파슬과 같아서 이해가 어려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 장 이십오 절을 보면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들어서자마자 무슨 일로 자기를 불렀느냐고 그에게 묻습니다. 낯선 사람의 집에 초대를 받은 사람이 건네는 인사의 첫마디 치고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지만 베드로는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베드로 입장에서 본다면 고넬료의 집을 방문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심각한 사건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넬료는 로마군의 지휘관으로 오늘로 따지면 중대장 정도의 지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방인인 고넬료의 가정을 방문한다는 것은 유대인 베드로에게는 자기를 종교적으로 불결하게 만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보았던 환상의 의미를 확인하는 것이 그에게는 무엇보다도 시급했습니다. 그저 보통의 경우라면 처음 뵙겠습니다. 만날 수 있어서 반갑습니다. 뭐 이 정도로 대화가 시작되었을 수도 있을 터이지만 베드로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알아내야겠다는 생각에서 마음이 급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사건을 놓고 베드로가 이방인을 향하여 교회의 문을 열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실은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이방인의 세계로 통하는 문을 열어주었다고 하는 것이 더 적절한 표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두려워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어느 민족에 속하든지 간에 다 같이 받아주신다는 것을 베드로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어서 새로운 역사의 장을 여셨던 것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의 이야기를 보더라도 그가 도망을 하던 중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성경에는 야곱이 도망한 것이 형과 아버지를 피하여 도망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은 야곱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어쩌면 하나님을 피하여 도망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간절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여기도 하나님이 계시는 줄 자기가 미처 몰랐다고 외칩니다. 사도행전에 그런 표현은 없지만은 모르기는 해도 베드로도 속으로는 하나님께서 이방인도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자기가 미처 몰랐다고 외쳤을 것이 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는 인간을 바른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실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종교가 있다면 그것은 종교라고 하기보다는 그저 한낱 미신에 불과할 것입니다. 베드로의 변화는 그 한 사람에서 그치지 않고 온통 세상을 변화시키는 씨앗이 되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위대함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약성서에 나오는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따지고 보면 모두가 다 스스로 변화되어서 세상의 변화를 시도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역사를 보아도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루터나 웨슬레, 칼빈, 어거스틴, 프란시스와 같은 변화의 주역들을 세상에 보내주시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 변화의 주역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기로 작정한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를 애쓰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속삭임을 들었기에 욥바에만 앉아있지 못하고 가이사랴로 온 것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듣기 위하여는 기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가이사랴로 가기 위하여는 도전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오늘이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이 성탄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저녁 여덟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감사합니다.